안녕하십니까. 차량 안의 유일한 예술 분야 사운드를 디자인하는 오디쎄이 컴퍼니입니다. 더운 날씨에 고객님들이 어떻게 지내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더운 날씨에 물놀이 사고도 발생하고 있는 것 같고, 요 며칠 전 비가 많이 왔을 때는 비 피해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고객님들께서는 늘 건강관리, 안전 유의하셔서 고객님들의 일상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를 보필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카오디오 스피커 및 디에스피 시공으로 고객님들께 듣는 즐거움을 선사해드리고, 안드로이드 올인원 및 실내 전장 시공으로 고객님들께 보는 행복을 선사해드리는 오디오로 말하다 오디쎄이 컴퍼니입니다. 오늘 시공 차량은 BMW 삼 시리즈 에프 삼십 모델 차량입니다. 오늘 시공 내역은 실내 분위기 개선을 위한 M 핸들 튜닝, 그리고 실내 편의사항 개선을 위한 프리미엄 안드로이드 올인원 무스로이드 시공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예정입니다. 현재 입고가 된 상태이고요. 소중한 고객님 차량을 보호를 진행한 후에 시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MW 삼 시리즈 차량에 설치될 M 핸들 제품과 그리고 프리미엄 안드로이드 올인원 무스로이드 십이 점 삼 인치 제품을 준비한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M 핸들 그리고 메인 모니터의 모습이고요. 모니터는 이제 터치도 가능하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 당연히 가능하고요. 자체 태블릿으로 유심이나 뭐 핫스팟을 데이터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편하고 유용하실 거고요. 그리고 설치되는 배선들은 미리 흡음 처리를 다 진행한 모습입니다. 뭐 지피에스 분배기를 별도로 준비해서 흡음 처리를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마이크, 마이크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사용 시에, 그리고 내비게이션, 음성 검색 시 필요하기 때문에 마이크 흡음 처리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슬롯 흡음 처리 진행하였고요. 유심 슬롯 흡음 처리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메인 케이블 흡음 처리를 뭐 보강해야 되는데, 요 연결하면서 흡음 처리를 보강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캔 모듈에 이제 케이블 타이로 단단하게 고정을 미리 진행해 둔 모습이고요. 메인 커넥터는 시공을 진행하면서 흡음 처리를 그리고 절연 처리를 보강할 예정입니다. 차량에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Move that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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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that body.
BMW F 삼십 삼 시리즈 차량 M 핸들 시공과 프리미엄 안드로이드 올인원 무스로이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M 핸들 시공은 고객님의 눈길과 손길이 가장 많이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누구나 좋아하시는 튜닝 중에 하나이고요. 뭐 당연히 핸들 리모컨 기능 그리고 크루즈 관련 기능 전체 활성화해서 코딩까지 진행해 드렸습니다. 코딩을 진행하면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편의사항 코딩까지 진행해 드렸고요. 보시면 크루즈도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안드로이드 올인원 같은 경우에는 사용법을 워낙 많이 설명해 드렸지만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면은 이제 순정 화면 후방 후진 기어 시 이제 순정 후방 카메라가 기능이 활성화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순정 화면은 이제 앱으로 활성화되기 때문에 앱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고객님께서 사용하실 앱 설치와 설정을 진행해 드렸고요. 지피에스는 지피에스 분배기를 사용했기 때문에 실내 매장이지만 우수한 수신율을 확보해 드렸습니다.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요. 늦은 시간에 방문해 주신 것도 있지만 최선을 다해 시공에 도와드렸는데 고객님께서 너무 만족해 주셔서 늦은 시간이지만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원하시던 대로 변화된 차량과 함께 늘 즐겁고 행복한 운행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인연을 맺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